강문경…네티즌들, 강문경이 여러 차례 동성애 관계를 맺었다는 사실 발견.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오늘날 인터넷에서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둘러싼 논쟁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현대 사회의 가치관과 도덕적 관점, 그리고 개인의 정체성과 사생활에 대한 논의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강문경이 동성애 관계를 맺었다는 네티즌들의 발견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며 그 논리적 흐름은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요? 팬덤의 열정과 논리적 추론. 강문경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무대 위 모습에만 매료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그가 표현하지 못한 내면의 이야기를 읽어내려는 열정을 보입니다. 이 열정은 종종 예술과 사랑을 넘나드는 깊은 탐구로 이어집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 세 글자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하나의 서사이자 감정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팬들은 마치 그의 삶을 퍼즐처럼 맞춰가며 자신만의 해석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최근 그의 행동들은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한층 자극했습니다. 그가 자주 언급하는 특정 인물과의 관계는 단순한 우정 이상이라는 추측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인물과의 사진 속에서 보이는 친밀한 표정, 그가 SNS에서 남긴 다소 은유적이고 감성적인 문장들은 팬들의 상상력을 더욱 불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너는 나의 영원한 별, 함께하는 순간이 나의 전부라는 문구는 그의 글에서 자주 발견되었고, 이는 팬들에게 단순한 표현 이상의 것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그의 모든 행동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려는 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강문경이 손에 들고 있는 책의 제목, 사진 속 배경의 미묘한 색감, 그리고 무심코 남긴 댓글 하나까지도 분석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그의 행동을 관찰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의도, 그가 세상에 전하려는 메시지를 해독하며 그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예리하면서도 감정적이었습니다. 강문경의 팬들은 그의 삶을 사랑의 렌즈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어떤 관계를 맺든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는 자세는 오히려 그의 이야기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팬들의 이러한 열정은 단순히 추측이나 논리적 추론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감정적 연결을 통해 강문경의 이야기에 자신들의 삶을 투영하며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갑니다.
결국 팬들의 이러한 열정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논리적 사고를 넘어 한 사람의 삶을 사랑하고 이해하려는 본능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그 어떤 비판보다도 순수하고 강렬한 마음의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문경과 그의 팬들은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은 세상의 어떤 논란 속에서도 끊어지지 않을 강력한 유대입니다. 소셜미디어의 흔적들. 강문경의 SNS 활동은 이번 논란의 주요 근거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그가 남긴 글과 사진들에서 특정 단어 선택과 감정적인 표현 방식이 많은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읽혔습니다. 사랑, 소중한 존재, 평생 함께와 같은 표현은 단순한 팬 서비스로 보기에 지나치게 감정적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더 나아가 특정 남성과의 연이은 협업과 개인적 친밀감이 의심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또한 그의 사진에서 발견된 작은 디테일, 특정 소품이나 배경, 혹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의 정체까지 분석되며 그의 행동이 단순히 우연의 연속일 수 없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강문경의 의도적이든 아니든 네티즌들에게 강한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논리의 허점과 감정적 호소. 그러나 이러한 추론 과정에는 분명한 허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사람의 행동과 표현을 해석하는 데 있어 문화적, 개인적 차이가 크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강문경이 사용한 단어나 행동이 그저 그 자신만의 스타일일 뿐 어떠한 특별한 의미를 내포하지 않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둘째, 온라인에서의 추측은 때로는 증거가 아닌 감정적 반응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덤의 논리는 단순한 분석에서 끝나지 않고 그들 자신이 강문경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란다는 감정적 호소를 담고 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행복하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지지할 것이라는 의견은 논란 속에서도 감동적인 메시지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와의 연결. 강문경과 관련된 논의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개인사에 대한 호기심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성소수자와 관련된 사회적 편견, 그리고 개인의 사생활과 대중의 알 권리 사이의 경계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현대사회에서 공인이 가지는 무게감은 커졌지만 그와 동시에 그들의 인간적 권리를 어디까지 인정해야 할지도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을 둘러싼 팬들의 논리는 단순한 비판이나 옹호를 넘어서 그를 이해하려는 시도와 동시에 그를 지지하려는 사랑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가 누구와 어떤 관계를 맺든 팬들은 여전히 그의 음악과 예술을 사랑하며 그의 선택을 존중하겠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강문경, 그의 진실이 무엇이든 그를 향한 관심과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강문경을 향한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 강문경을 둘러싼 최근 논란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과 일부 언론 매체들은 그의 재능과 진심 어린 모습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논란 속에서도 그의 예술성과 인간적인 매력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먼저 강문경의 팬들은 그를 변함없이 지지하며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 팬은 강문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영감을 주는 예술가라고 표현하며 그의 음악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단순한 우상 숭배를 넘어 그와 함께 성장하고 공감하며 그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또한 강문경의 사생활을 둘러싼 논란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그의 선택과 삶을 존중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행복하다면 우리도 행복하다는 의견은 팬덤 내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반응입니다. 이는 그의 사생활을 존중하면서도 그가 계속해서 예술적 열정을 잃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언론 매체들 역시 강문경의 논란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만 다루지 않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강문경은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 두려움이 없는 예술가라며 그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조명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를 중심으로 평가하는 기사들은 그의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독보적인 감수성을 높이 평가하며 논란과는 별개로 그의 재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한 강문경의 진심 어린 팬 서비스와 대중과의 소통 방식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거나 자신이 직접 작성한 글로 팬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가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로 보지 않고 자신의 예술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로 생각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일어나도 그의 진심은 팬들과 대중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예술이 단순한 유행이 아닌 사람들의 삶에 깊이 스며든 가치를 지닌 작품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